오늘은 토벌 십일 단계 한번 해봅시다. 음, 팀 편성은 안젤리카랑 적폐 이인방 그리고 키리스 이렇게 데리고 가보려고 합니다. 어, 아직 토벌 십일 단계 오토는 성공해 본 적이 없어요. 와이번 이놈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제 영웅이 못 버티더라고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음. 자, 여기서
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 준비됐습니다.
중독을 넣을 건데, 어... 세 개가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자, 과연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와우! 나이스. 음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오! 세 개 다 들어갔어. 대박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 준비됐습니다.
와, 미쳤다, 미쳤어. 중독 너무 잘 들어간다.
라그나의 창 피어나라.
좋아, 좋아.
어쩔 수 없네.
방깍도 들어갔고.
빛이여, 생명이여. 응. 응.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그리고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여기서 소울번 해가지고, 음, 부식성 화살비 써가지고 요거 중독 턴 늘릴게요. 자, 좋았어.
나를 믿습니까?
너무 순조로운데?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좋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음,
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체험해라.
버프 넣어주시고
준비됐습니다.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여신이시여.
쉴드도 넣어주시고
음, 은퇴하고 싶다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확실히 처리하죠.
자, 다시 한번 중독.
준비됐습니다.
자, 과연 이번에는 <laughs> 중독이 몇 개나 들어갈지. 짭! 헉!
어리석들아,
와우! 중독 세 개.
어.
아, 근데 아까 신수 썼으면 끝났는데 이런 생각을 못했네.
여신님, 실합니다.
괜찮아. 어차피 깬 거 같으니까.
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. 이 또한 여신의
지금 신수 쓰고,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음,
나한테 맡기세요.
응원군을
어우, 좋아.
맡겨주세요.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그리고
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
얼마 안 남았어요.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나요? 여신의 이름으로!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구원하소서.
어쩔 수 없네.
두려워하지 마세요. 타오르는 증오요.
끝!
복수의 영웅.
아! 악세 나왔으면은 좋았을 텐데. 아쉽다. 아이고!
준비됐습니다.
살았다.
자!